서울시 소문난 강서구점집. 시험은 끝났지만 마음이 놓이지 않습니다. 다음 걸음을 묻는 시간. 화곡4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시험은 결과보다 그 과정이 더 긴장되고 결과가 나온 이후에도 마음이 완전히 놓이지 않는 법이지요. 이번 상담자님은 강서구 화곡사동에 거주 중인 29세 여성 직장인 분으로 오랫동안 준비해온 국가시험에 두 번째 낙방한 뒤 진로 자체에 대해 깊은 회의와 흔들림을 겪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길이 아닌 걸까요? 계속 떨어지니까 마음이 무너져요. 두 번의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방향 점검의 기회입니다. 운의 흐름을 살펴본 결과 상담자님에게 지금 필요한 건 계속 도전하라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진짜 이 길이 본인의 운과 맞는지를 다시 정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흐름상 올해는 결과보다 준비와 마음의 구조를 다시 세우는 해로 보였고 지금 낙방은 그저 기운이 빠져 있었던 흐름의 한 단면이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공부하거나 더 버티기보다 나는 왜 이 길을 선택했는가? 에 대한 자신의 내면 질문을 정확히 마주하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진로는 합격이 아닌 흐름의 연결로 이어져야 합니다. 단순히 시험을 통과하는 것이 목표가 되면 합격 후의 방향성이 오히려 더 흔들릴 수 있습니다. 상담자님의 운은 단단한 전문성과 꾸준함을 바탕으로 사람과 감정을 다루는 분야에 더 잘 맞는 흐름으로 작용 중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은 합격 가능성보다 이 길이 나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돌아보며 필요하다면 방향을 일부 수정할 용기도 필요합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낙방은 당신을 막은 것이 아니라 잠시 멈추어 돌아보라는 흐름의 배려다. 둘째, 시험은 결과보다 당신의 삶을 어디로 이끄는지 살피는 나침반이다. 셋째, 지금은 자책이 아니라 진짜 나를 다시 만나는 시간이다. 모든 실패는 흐름이 끊긴 게 아니라 방향을 점검하라는 신호입니다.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을수록 왜 시작했는가를 다시 떠올려야 합니다. 그 질문 속에 지금의 흐름을 바꿀 진짜 대답이 숨어 있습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다음 걸음이 더 이상 불안과 회의가 아닌 진심과 용기 위에 놓인 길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